예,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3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4월 24일 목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서 오시고요. 예, 약간은 좀 주춤하는 모습인데, 예, 뭐 상승 기세 쉽게 꺾이지 않고 반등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95,000 부근까지 반등을 좀 보이고 있고요. 쉽게 빠지질 않는데 워낙 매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단기 급등한 부분이 있어서 10만 달러 회복을 앞두고 조금 주춤주춤 할 수는 있으나 결국은 2, 4분기 4월, 5월, 6월 2, 4분기 강세장으로의 전환이 시작된 것은 분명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월, 3월, 4월 시장 하락을 주도했던 요인, 가장 큰 요인이 관세 전쟁이고, 관세 전쟁의 가장 큰 이슈, 중국과 미국, 미국과 중국이 어떻게 되느냐, 이건데, 결국은 미국이 좀 물러서면서 조만간 5월달 뭐 미중 정상회담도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5월 중순까지만 잘 버티면 된다, 그런 얘기를 드렸는데, 뭐 그런 식으로 흘러가는 것 같고, 빠르면 5월달, 빠르면 5월, 5월 말 전에 사상 최고치 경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이런 전망을 해드리겠습니다. 95,000 부근까지 올라오고 있는데요. 95,000 부근. 결국은 전고점 부근 왔다 갔다 왔다가 여기가 타겟. 그래서 1차적으로는 13만 달러, 그 다음에 14만, 그 다음에 16만, 뭐 이런 정도로 가을 정도까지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시기적으로 가을, 2, 4분기, 어쨌든 6월 달까지 잘하면 한 15만 달러, 15만 달러 뭐 이런 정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올라가는 거는 순식간에 올라간다 그랬습니다. 순식간에 1, 2주, 2, 3주, 또 한두 달 이런 사이에 가격은 급등하는 거기 때문에 2, 4분기 6월에서 7월 초, 7월 초까지는 집중을 좀 했으면 좋겠다. 6월 말 7월 초까지는 좀 집중하는 거. 이번 바닥을 잡고 올라가는 단기 고점 6월 말에서 7월 초, 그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그때까지는 좀 집중해서 이번 반등장을 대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또 금융시장 동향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상승 기조는 유지되고 있는데, 고점 대비해서는 좀 상승폭이 약간은 밀리는 그런 모습이고, 차트로 보게 되면 저항을 계속 좀 받고 있습니다. 못 올라가고 있는 거, 여기서 뚫고 차고 올라와야 되는데 예, 뭐 아직 시원하게 결론이 난 건 아니니까 조금 지켜보도록 하고요. 추가적인 반등세가 나타나는지, 추가적인 또 무슨 호재가 있어야겠죠. 예, 그런 거고, 예, 하락은 멈추고 예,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데, 예, 좀 더 차고 올라가는지 보도록 하고, 예, 이제 아침 출발은 지금 보게 되면 증시는 약간 밀리고 있고, 예, 그 다음에 금가격 이틀 동안 예, 하락했다가 다시 살짝 반등을 예, 모색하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유가는 좀 어제 찍고 밀리는 양상이고, 예, 그런 식으로 좀 출발이 되고 있고요. 예, 지금 뭐 상승 기조가 유지는 되고 있다라는 건데, 단기적으로 워낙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거의 10,000달러가 올라온 거죠. 예, 여기가 예, 83,000대, 예, 지금 93,000대, 예, 93,000, 94,000, 95,000, 거의 예, 지금 단기적으로 10,000달러, 예, 10,000달러, 예, 팍 치고 올라온 거, 이런 부분이 있고, 예, 4월 말과 5월 초에 또 호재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그러면 또 뭐 여기서 10,000달러 올라간다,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순식간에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면 지금 93,000에서 95,000 부근까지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10,000달러 올라간다라고 하게 되면 거의 뭐 10만 5천 툭 치면 사상 최고치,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예, 5월달 사상 최고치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구간까지 지금 쭉쭉쭉쭉 순식간에 올라오고 있고 분위기가 많이 반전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트럼프, 오피셜 트럼프, 예, 뭐 60%, 50%, 60% 한 방에 급등이 나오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예, 하루에 50% 이상 올라가는 뭐 호재가 있어서 그런 거지만, 또 트럼프, 예, 오피셜 트럼프 갖고 있는 사람들 뭐 백악관 초청해서 예, 무슨 저녁 디너를 하겠다 뭐 이랬는데 70%까지도 올라오는데, 예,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시장이 분위기가 좀 바뀌니까 이런저런 호재가 터지면 급반등이 나오는, 예, 그런 거고, 지금 수익코인을 가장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 예, 워낙 강하게 올라왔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의 흐름으로 보면 지금 아주 상당히 강하게 알트코인 중에 주도해서 반등을 보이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어느 속도로 어떻게 앞으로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뭐 코인 동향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해서 3개월 또 최근 1년 뭐 이런 거 쭉 보면 여기 보게 되면 뭐 리플도 리플이지만 가장 많이 올라온 거 수이코인이 급등, 과거에 좀 차고 올라온 코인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하락폭도 컸었는데 이게 빨리 회복이 되는지 이 부분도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거고, 다른 가격 지금 뭐 여기서 이격이 너무 벌어져 있다. 단기 급등에 따른 거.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쉬었다가도 힘을 비축하는, 쉬었다가는 이런 게 있어도 크게 무리는 없겠다라는 거고요. 간밤에 나온 뉴스들 쭉 보게 되면 일단은 트럼프 코인 급등이 있었고 94,000, 95,000 부근까지 반등을 보이고 있는데, 비트코인 금 대안이 된다. 금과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이번 주, 지난주 후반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금이 출렁출렁, 금이 좀 꺾이고 비트코인 쪽으로 계속 관심이 있어진다라는 거고, 트럼프 코인 상위 보유자 220명 워싱턴에서 디너를 개최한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코인이 급등이 있었는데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니까 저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거고, 골드 투자, 금 투자, 금 랠리를 놓친 투자자들 비트코인 쪽에 관심을 둘 것이다. 비트코인이 조만간 10만 달러 회복이 된다면 오히려 관심이 더 집중될 수도 있겠다. 비트코인에 대한 집중이 더 될 수 있는 거. 그럴 뉴스들이 비트코인이 집중될 수 있는 뉴스가, 호재가 앞으로 차고도 넘치다. 앞으로 계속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저런 호재들이 5월, 6월 4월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실에 대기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3조 원대 비트코인 투자회사를 설립한다. 소프트뱅크, 테더, 비트파이넥스가 참여해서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회사가, 이것도 호재죠. 너도 나도 사겠다라고 하는데 여기저기서 사겠다고 하는 회사들이 늘어난다. 예, 공급 부족 사태, 수요 촉발로 공급 부족, 일시 가격 급등 이런 것들이 충분히 나타날 수 있는 거고요. 예, 시장이 좋아지다 보니까 순식간에 ETF를 통한 자금 유입이 3개월 만에 가장 많은 수준까지 돈이 순식간에 들어온다는 거죠. 예, 돈이 순식간에 몰리는 거예요. 돈 되는 쪽으로, 돈이 되는 쪽으로 돈은 이동한다 라는 건데, 2025년 평균 대비해서 500배 이상 증가하는 자금이 순식간에 들어왔다. 예, 4월 22일 날, 평균보다 그냥 돈이 확 들어온 거잖아요. 갑자기. 예, 이런 식으로 돈은 순식간에 들어올 수 있고, 저런 그 큰 돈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고요. 개인들 돈도 들어오려고 한다. 예, 개인들은 거의 또 꼭지에 들어오는 거죠. 예, 그런 거고. 예, 새로운 자본이 시장에 유입되면서, 특히 4월달 들어와서 신규 자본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하는데, 새로운 자본, 중국 자본이 들어오는 거, 중국이 돈을 계속 풀었고, 미국보다 중국이 먼저 돈을 풀었기 때문에 중국 쪽에 새로운 자본이 들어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뭐 97,000, 95,000, 97,000, 97,000에 매도 압박이 있다. 예, 97,000까지 올라오게 되면 매도 압박을 받아서 한 10% 빠졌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런 거 지금 신경 쓸 여유가 없어요. 예, 그냥 차분하게 5월 중순까지만 잘 버텨보면 5월 중순, 5월 말에 오히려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런 측면에서 앞으로 한 달도 상당히 중요한 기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어찌됐든 등 4월까지 지금 이렇게 이제 차트 한번 보시면 주봉인데요.
주봉인데, 여기서 왔던 충격, 그 수준까지 4월달, 4월을 마감하면서 그 수준까지 올라오느냐, 이제 좀만 툭 쳐주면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오는 거죠. 1억 4,200, 1억 4,300, 지금 한 1,000만 원 정도만 올라오게 되면 그럴 수 있는데, 뭐 여기서도 바닥에서 올라오고 쉬엄쉬엄 쉬엄, 쉬엄쉬엄 3주 정도 쉬다가 쫙 이렇게 됐는데, 여기 좀 쉴 수는 있어요. 여기서 조금 쉴 수는 있다. 5월 11일, 그죠? 5월 10일. 이번 주가 이제 내일이 4월 26일, 그 다음에 5월 3일, 5월 3일, 앞으로 한 주, 두 주, 이렇게 되고 한 두 주 정도 쉬고 나면 5월 중순, 그 다음이 5월 19일이잖아요. 5월 19일 정도 된다면 이 정도, 앞으로 1주, 2주, 3주, 이번 주 거의 다 갔으니까 한 3주 정도 지나면 여러 변화가 있을 것이다. 5월 19일 이전에 이런저런 변화들, 국부펀드 결론이 날 것이고, 그죠? 미국의 국부펀드 어쩌고 저쩌고 결론이 날 것이고, 그 다음에 6월 달부터는 금리도 인하, 금리 인하 가능성이 계속, 6월 금리 인하 가능성 거의 뭐 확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미국 주들, 이런저런 주에서 비트코인 비축 뭐 이런 얘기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SEC에서 이런저런 ETF 승인 뭐 이런 거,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좋은 얘기들이 계속 대기하고 있는 부분들, 이런 것이 나왔을 때 가격이 뭐 비트코인 가격 예를 들면은 뭐 5,000달러 올라가는 거, 10,000달러 올라가는 거, 최근에 나왔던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죠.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 거, 이런 거, 이런 장대 양봉, 지금 이번 주 같은 이런 것들이 앞으로 몇 번 더 나와야 된다. 그런 것들이 5월, 6월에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거를 감안해서 시장 대응해 주시고요. 오늘 목요일이니까, 목요일인데 밤 10시부터 오늘도 야간 방송 진행을 하면서 야간에 또 이런저런 얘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내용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질문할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아침 방송 보시고 댓글에다가 질문을 남겨놓으시면 또 저녁 방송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침 방송 보시고 구독 아직 안 누른 분 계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질문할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저녁 방송할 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 24일 목요일장 힘차게 출발하시고 이따가 밤 10시에 야간 방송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고맙습니다.